왜 이래? 어, 나 아픈데? 아, 높아.
백이십삼이 나왔네.
어.
이십삼이 나왔어. 피 맞죠?
에? 나보다 높네?
아,
심각한데?
이게
아,
이 가만히 있어봐. 이게 식전 공복이 백 미만이어야 되는데 백이십칠 나왔어요.
앞으로 우리 식단 관리 해야 될 것 같아.
아, 예. 수치가 조금 높습니다. 조금이 아니라 많이 높네요. 자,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아이스크림을 이제 오십 퍼센트로 줄이고
오십 퍼센트는 안 먹어야지. 어저께도 우리 두 개씩 먹고 잤잖아.
하여튼 노력해 보겠습니다. 파이팅!